저희가 3일 있었는데도 정이 많이 들어서 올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래교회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 말씀 주시면.
예, 제가 어저께 저녁에 우리 청소년부 갔다 오면서 내 입에서 떠나지 않았던 찬양이 이거였어요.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제가 아웃리치 팀을 많이 받아봤지만 눈물 흘려보기는 처음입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 은혜, 은혜라네. 이 모든 것이
왜 이러죠? 섭섭함인가? 섭섭함보다는 내 안에 주신 어떤 행복감이 고마워요. 넘쳐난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마음속에 갖고 있던 짐이 물론 어린이 사역도 있었지만 교회 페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 경로잔치 할 때 요 뒤에 이제 과수원이 있어서 지나다니는 할아버지 한 분이 이렇게 페인트 칠 안 하냐는 그런 말을 제가 들었어요. 새중앙교회 진짜 앞에 부탁한 이유도 마을 어르신들이 자꾸 다니는 교회를 정말 아름답게 보여줘야 교회가 이 동네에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참 마음에 <clears throat> 무거운 짐이었는데, 이렇게 꼭 페인트 팀뿐만이 아니고 와서 열심히 수고해주고, 그 다음에 여름성경학교 팀은 또 여름성경학교 나름대로, 또 주방봉사팀들은 주방봉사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새중앙교회는 지금까지 우리가 받아본 아웃리치는 거는 다르다. 뭐가 다르냐 그랬더니 저들은 정말 착한 애들 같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치고 안 착한 사람 없다고. 근데 거기에서도 짱이 여러분입니다. 너무나 고맙고, 혹시 나중에 개인적으로 제주도 여행을 오실 때 이 지역을 지나실 때 시간이 있으시면 그냥 무조건 오세요. 그러면 제가 맛있는 밥 한 끼를 사드리겠습니다. 이건 빈공약이 아니고 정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laughs> 걸고 맹세하겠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다 사랑합니다.
내가 가진 것들 중에 받지 않은 것 하나도 없으니 오직 주님의
아웃리치는 한번 경험하지 못하면 후회도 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경험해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청년들이 왜 아웃리치를 자꾸 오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은혜를 받았다고 나누는지 본인들이 경험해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웃리치에서 주신 하나님의 감동이나 은혜는 정말 어느 것에 비할 수 없으니까 조금 마음이 어렵더라도 함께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우선 감사했고요. 너무나 고마웠고, 그 다음에 귀한 사역을 해준 지체들 앞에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한 번 더 전하고 싶고, 또한 우리 새중앙교회에서 이렇게 제주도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아름다운 사역을 해서 정말 이 제주도 땅이 또한 섬김을 받은 교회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더 새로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당신을 예배하게 되리.
나중에 아니라 지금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중에 가라는 법은 없거든요. 여건과 또한 시간과 환경이 안 맞더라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을 때 지금 가면 그 지금 간 그 시기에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한 앞으로 더 많은 계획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 청년들이 좀 깨닫고 다음부터는 같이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뭐 있으면 얘기하면 들어주나요?
그럼요.
<laughs> 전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없었고요. 첫날부터 정말 알아서 자기 교회인 것처럼 성실하게 수고하고 땀 흘리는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감사했고 고마웠습니다.
당신을 통하여서
하여튼 모든 청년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돌아오게 되리.
당연하죠. 100% 이상으로 환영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우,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네, 감사합니다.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